안녕하세요. 개포교회 성도 여러분, 김동환 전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본우 청년입니다. 우리 개포교회는 사십 일간의 여정 중에 삼십사 일차를 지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코앞으로 부활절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어, Lent On 프로그램을 지금까지 이어오시면서 많은 성도님들이 은혜 받고 계신 모습을 확인하게 되는데, 남은 사순절의 기간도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이라 기대하게 됩니다.
오늘은 두 분의 성도님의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눔 영상을 이어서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필사는 생전 처음 했어요. 그래서 또 그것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했는데 제가 한 이 주 만에 그 한번 다 끝났어요. 신명기를. 여지껏 평생 정말 쓰는 것 중에 제일 예쁘게 어, 띄어쓰기며 썼어요. 한 이 주 만에 썼는데 어, 이걸 또 허무하더라고요. 너무 일찍 끝나서. 근데 담임 목사님께서 다 쓰시고 어, 목사님 뭐 독생자 <laughs> 아들 뭐 통해서 이제 놓고 한 번 더 쓰신다고 하시길래 아, 그럼 어, 저도 그렇게 써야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저는 이제 나영이가 어, 올, 올해가 이제 사 학년 졸업반이에요. 미국에서. 근데 올 칠월에 꼭 들어가야 돼요. 그거 나영이 놓고 그 신명기를 다 썼고, 그 다음에 이제 민수는 어, 칠월 육일 날 군대를 가는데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날 제대를 하는데, 그때 맞춰서 제가 성경을 어, 한번 다 써야겠다. 엄마 맘에는 가서 별 탈 없이 잘 제대를 해야 하는데, 그거를 놓고 하루하루 어, 제가 쓸 때마다 그날 아침에 기도를 하면 어, 민수도 힘을 얻을 것 같고, 제가 창세기 시작해서 지금 한 <laughs> 삼십 장째 쓰고 있습니다. 그때그때 기도하는 마음으로 쓰고 있습니다.
저희 전동환 집사가 금식온에 사순절 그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하고 있어요. 얼굴이 너무 홀쭉해져서 저희 친정집에를 다녀왔는데 저희 엄마 아빠가 저한테 막 따로 전화를 해서 몸이 어디 아픈 데는 없냐, 얼굴이 왜 저렇게 변했냐고 계속 솔직히 말해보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부모님은 불교 신자여서 저희가 이렇게 금식온에 어, 참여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고 그러시는 부분이 있어서 차마 말씀은 못 드렸어요. 재영 아빠가 어, 이 사순절이 끝날 때까지 까지 완주한다고 하니까 저희 가족들이 함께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필사를 시작하게 된 게 저, 제가 제일 먼저 시작을 했는데 예원이가 같이 이제 필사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재영이는 고삼이라는 이유로 동참을 안 하고 있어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마침 목사님께서 신명기 필사를 일주일 만에 다 끝내고 미국에 있는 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쓰려고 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를 듣고, 아 그래, 우리 재영이를 위해서 엄마인 내가 그래 요한복음을 필사를 해야겠다 그래서 생각을 하고 어, 신명기 필사를 마치고 요한복음 필사를 했는데 저희 전동환 집사도 어, 신명기 필사를 마치고 지금 요한복음 필사를 다 마친 상태예요. 어, 이렇게 사순절에 주님의 고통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저희 온 가족이 함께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라운 변화이고, 목사님 설교 말씀 내일은 어떤 말씀으로 또 우리에게 다가와 줄까 기대가 되고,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정리하는 목사님의 렌트온을 이렇게 진행하게 해주신 것에도 감사하고 완주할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베풀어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두 분의 나눔이 정말 은혜로웠습니다. 전도사님도 필사하고 계시죠?
네, 저도 성경 필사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 오는 청년 Lent On 금식 헌금 준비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그럼요. 전 이미 준비했답니다.
이제 남은 육 일간의 여정은 특별히 고난주간으로 지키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주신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실 고난주간을 기대하며
렌트온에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탁합니다.